이매지닝 그룹의 최명애 교수팀은 정보통신기술을 접목해 자연 생태계를 파악하고 있다. DMZ 인근 철원은 매년 10월부터 3월까지 천연기념물인 두루미가 찾는 곳이다. 인간이 개입하지 않은 땅 DMZ에서 인간, 두루미, 땅의 관계에 대한 연구를 센싱 그룹과 협업하여 원격 모니터링 장비와 인공지능을 활용해 DMZ 부근의 포유류와 두루미의 개체수를 파악할 수 있는 새로운 툴을 개발해 인류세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도록 했다. 두루미 서식지의 사진이나 영상을 이 프로그램에 넣으면 두루미의 종류와 개체수까지 빠르게 파악이 가능하고 이를 데이터베이스로 저장할 수 있다. 인간이 자연을 전적으로 통제하는 인류세의 개념을 거스르는 곳인 DMZ. 최명희 교수 연구팀은 DMZ의 재야생화에 집중하고 있다.
이런 재야생화 연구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지역이 DMZ인 거죠. DMZ 같은 지역이 이제 사람이 손을 대지 않고 70년 동안 내버려 두었더니 거기에 굉장히 많은 이제 식생이 다시 돌아왔고 야생동물이 돌아왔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조사한 걸 보면 DMZ의 멸종위기종만 90종 정도가 있다고 하거든요. 재야생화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새로운 보전 전략으로 볼 수 있고, 이것들을 응용해서 우리 사회의 많은 그 자연지역에 적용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는 것이, 이런 것들이 연구자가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인류세연구센터의 핵심 연구원 14명 중 절반은 이공계 전공자, 나머지 절반은 인문사회 전공자로 동아시아의 인류세, 특히 한반도 내 인류세의 증거와 의미에 대한 다학적 연구가 이뤄지고 있다.
연구센터가 나가야 방향은 새로운 연구를 해가지고 이제 인류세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어떤 방법을 찾는 것 외에 이거를 대학에 정착을 시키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정책 개발, 그리고 기술 개발, 그리고 약간은 activist 같은 그런 어떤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를 생각을 합니다. 이제 대중과의 소통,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 그리고 예술가와 같이 예술가와 함께 이제 미래를 상상하는 작업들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